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밭 맑은 시내 물가로 나를 늘 인도하여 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예쁜 새들 노래하는 아침과 노을 비키는 고운 학원에 사랑하는 나의 목자 음성이 나를 언제나 불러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못된 짐승 나를 해치 못하고 거친 비바람 삼지 못하리. 나의 주님 강한 손을 펼치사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주님이 허락하신 복된 새날입니다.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십니다. <coughs> 사백사십이 장, 사백사십이 장, 사백사십이 장 드립니다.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아직 맺혀 있는 그때에 그의 은은히 소리 들리니 음성 분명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laughs> 없도다. 그 정화한 주의 음성 우는 새도 잠잠케 한다. 내게 들리던 주의 음성이 늘 귀에 쟁쟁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밤 깊도록 동 <laughs> 함께 있으려 하나 괴로운 세상에 할 일 많아서 날 가라 명하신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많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아멘. 신앙 고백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금년 한 해 동안도 한결같이 사랑하시고 지켜주시고 이제 이 금년 얼마 남지 않은 이제 아버지 날짜를 남겨놓고 오늘 새벽에도 변함없이 우리를 깨워주시고 이끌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영광 홀로 받아 주옵소서. 오늘 하루 한 주간도 또 금년을 마무리하고 새해가 시작되는 이 주간에 우리가 주님의 은혜로 깊이 감사하고 감동하는 한 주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백팔십오 장 이백팔십오 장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쁜 맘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이 좋은 날 내 천한 몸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 몸과 맘 다 바쳐서 영광의 주를 섬기리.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새 사람 된 그날부터 평안한 맘 늘 있어서 이 복된 말 전하는 일 나의 본분 삼았도다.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아멘. 스바냐 일 장 이 절입니다. 스바냐 일 장 이 절로 육 절까지.
스바냐 일 장 이 절로 육 절까지 함께 봉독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땅 위에서 모든 것을 진멸하리라. 내가 사람과 짐승을 진멸하고 공중의 새와 바다의 고기와 거치게 하는 것과 악인들을 아울러 진멸할 것이다. 내가 사람을 땅 위에서 멸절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들 위에 손을 펴서 남아있는 바알을 그곳에서 멸절하며 그마림이란 이름과 및 그 제사장들을 아울러 멸절하며 또 지붕에서 하늘의 뭇별에게 경배하는 자들과 경배하며 여호와께 맹세하면서 말감을 가리켜 맹세하는 자들과 여호와를 배반하고 따르지 아니한 자들과 여호와를 찾지도 아니하며 구하지도 아니한 자들을 멸절하리라. 아멘. 오늘 진멸이 세 번, 멸절이 네 번. 이게 하나님께서 어, 진노하셔서 심판하시는 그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 이 만물을 창조하셨고 또 인생들이 죄에 빠지자 어, 남김없는 사랑, 아낌없는 사랑, 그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셔서 이렇게 영생의 길로 이끌어 주시도록 독생자를 보내주셨지만 여기에 어, 믿지 아니하고 그리고 계속해서 불신앙에 빠진 경우에 대하여 하나님은 그냥 그러면 그러려면 그러려무나 이렇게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고 반드시 사랑의 배반에 대해서는 무서운 그런 진노의 심판이 있다. 그것이 바로 이 멸절이란 말, 진멸이란 말, 이렇게 진멸이 세 번, 멸절이 네 번 나올 정도로 무섭게 <coughs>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사람만 진멸하시고 멸절하시는 것이 아니고 어, 인생들을 위하여 만드신 다른 예, 이 짐승이나 이런 새, 바다의 고기, 에, 이런 것까지 포함해서 어, 거치게 하는 것과 악인들을 아울러 진멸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가장 사랑에 배반한 것이 뭡니까? 우상숭배입니다. 그래서 이 우상에 대하여 사 절에 보니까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들 위에 손을 펴서 남아있는 바알을 그곳에서 멸절하여 그마림이란 이름과 및 그 제사장들, 우상신의 이름이죠. 아울러 멸절하며 또 지붕에서 하늘의 뭇별에게 경배하는 자들과 경배하며 여호와께 맹세하면서 말감을 가리켜 맹세하는 자들과, 결국 육 절에 보면 여호와를 배반한 것이다. 하나님의 이 큰 사랑을 받고 지음받고, 지음만 받은 게 아니가 아니라 구원의 길을 은총을 받고, 지음받고 구원의 은총을 받고 구원의 기회를 받은 거죠. 근데 이것을 다 거부한 자들, 그들을 내가 멸절하리라. 그 죄가 육 절에 이 죄가 뭔지를 알 수가 있어요. 배반하고 또 그 다음에 따르지 아니하고 찾지도 아니하고 구하지도 아니하고, 이 네 가지가 중요합니다. 배반, 따르지 아니한 거, 찾지도 아니한 거, 구하지도 아니한 거. 요 네 가지가 하나님 앞에 사랑을 배반한 것이 되고 하나님의 주권을 반역한 것이 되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인생들 때문에 바로 모든 것이 다 멸절. 계시록에 보면 새 하늘과 새 뭐가 나오죠? 새 땅. 왜 새가 나오느냐? 아니 좀 웬만한 건 재활용해서 쓰시지 왜 다 불태워 버리십니까? 이거 왜 그러냐? 인간이 죄지음으로 모든 만물이 어때요? 온전해요? 오염됐어요? 오염돼서 쓸 수가 없어요. 이걸 우리가 생각하면서 오늘 이 말씀, 하나님의 <coughs> 사랑이 한이 없지만 이 사랑에 배반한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는 무시무시하다. 이 사랑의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서 이 진노의 무시무시함을 모르는 사람은 사랑의 하나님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언제 이 저녁 메추라기에 썼듯이 사랑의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공의의 하나님을 알아야 되고, 공의의 하나님을 알아야 된, 안다는 것은 사랑의 하나님을 알아야 이해할 수가 있다. 이게 에, 지폐를 보면 지폐를 알아볼 때 한쪽 면만 보고 아 이거 오만 원권이 맞네. 그 뒤집어 봤더니 백지야. 그럼 그게 진짜 지폐예요, 가짜 지폐? 가짜 위조 지폐. 그처럼 하나님의 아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 맞네. 뒤집어 봤더니 백지야. 그러면 이게 자기가 하나님의 사랑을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뒤집어 보면 바로 하나님의 공의가 나오는 거예요. 이 공의와 사랑을 이 지폐의 양면처럼 이렇게 알지 못하는 사람은 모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사랑의 하나님도 모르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 오늘 이 멸, 진멸이 세 번, 멸절이 네 번 나오는 이 무시한, 무시무시한 말씀 속에 뭐를 우리가 발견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 그렇죠. 공의의 이 말씀인데 이 이면에 하나님의 절절한 사랑. 제발 좀 진멸당할 일을 하지 말라. 멸절당할 일을 하지 말라. 이 절절한 사랑이 여기서 배어나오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며 우리 사랑의 하나님 앞에 금년 남은 기간도 또 새해도 맞이하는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무시무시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절절히 묻어 있음을 깨닫는 사람이 진짜 사랑의 하나님을 아는 사람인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스바냐를 통해서 <coughs> 남유다의 마지막 이 심판의 기회를 벗어나게 하려고 또 심판의 때에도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피할 길을 이렇게 얻을 수 있도록 이 말씀을 주십니다. 우리도 지금 하나님이 이 나라를 향하여 진노하시는 때에 하나님의 사랑의 피난처를 찾을 수 있는 지혜로운 사람들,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 주시옵시고 아버지 동행하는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또한 아버지 이슬람권 선교를 위하여 이번에 아홉 분이 이렇게 선교의 훈련 현장에 아버지 일월 일일부터 삼일까지 아버지 발걸음을 내디딜 때에 큰 은혜 베풀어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큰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온 성도들이 기도로 동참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가정의 대소사를 지켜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아버지 온전히 가까이 나아가는 성도들, 이로 인하여 자녀손들이 영근종자 신앙에 영향을 받아 천국 신앙, 아버지 땅에서도 형통하는 신앙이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영육의 건강을 지켜주시되 질고로 고통 중에 있는 분들 치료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의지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